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오늘은 전략분석가 이경민 전략분석가님의 이변은 없었던 3월 FOMC 증시 방향성은 더욱 명확해졌다. 네. Fed 3월 FOMC 만장일치로 기준금리 제로로 동결. 네, 그렇게 걱정했던 게 뭐 이제 풀린 것 같습니다. 리포트 우리나라 이제 전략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코스피 글로벌 증시 명확해진 방향성, 성장을 주도로 하는 업종 중심으로 비중 확대 전략 유지. 네. 코스피 전략은 성장 주도로 비중 확대 전략을 유지하자. 네. 이건 제가 이따가도 다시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코스피를 비롯한 글로벌 증시 방향성은 이제 명확해졌다. 2021년 2분기 이후 이제 물가 금리 상승을 압도하는 경제 성장률, 기업 이익 모멘텀에 근거한 상승 추세 재개, 탄력 강화 전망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향후 경제 성장, 기업 이익 개선을 주도하는 업종이 다시 코스피를 비롯한 글로벌 증시 상승 추세를 이끌어갈 전망이라고 합니다. 2020년 이미 이제 역사적 최대 이익을 넘어선 인터넷 2차 전지 업종과 2021년, 2022년 중 이제 역사적 최대 이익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반도체 자동차 업종에 대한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한다. cyclical 금융주 추가 반등 시도는 예상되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는 시점에서 코스피 대비 상대적인 강세는 진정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 리포트를 보면 이제 요약을 하면, 네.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성장주를 샀다 손절하고 경기 민감주로 갔다가 또 물려서 손절하고 이사 다니지 말고 자신의 주관대로 투자를 해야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신세계라는 종목을 제가 작년에 얘기했었습니다. 신세계를 저는 작년에 얘기했거든요. 작년에 얘기했는데 저는 21만 원대쯤에 얘기를 했었는데요. 30만 원이 갔잖아요. 네, 이제 신세계는 파는 날이죠. 네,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작년에 제가 이제 신문을 보여주면서 신세계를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뭐 현대백화점 이런 종목들보다는 성장주에 투자를 했던 분들은 성장주를 그냥 쭉 들고 가는 게 훨씬 좋지 않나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동진쎄미켐으로 얘기를 한번 할까요? 네, 성장주 막 떨어지니까 성장주 팔았다가 이제 신세계나 현대백화점이 이제 오른다고 하니까 신세계 현대백화점 고점에 샀다가 또 물리고 계속 계좌는 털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항상 자신의 주관대로 성장주를 샀으면 현금이 남아있으면 스윙 투자로 접근해서 신세계나 현대백화점을 사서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성장주로 오고 하는 게 어떨까. 네. 그리고 아직 오르지 않은 뭐 의류 쪽이나 이런 종목들이 있다면 성장주의 100% 모든 종목을 넣지 않고, 네, 좀 분배해서 분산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항상 뭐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주식은 계속 박스권이 다시 돼버렸는데 미국 주식은 참 좋죠. 네, 오늘 작년에 얘기했었던 종목 하나를 다시 얘기해볼까 합니다. 네, 작년에 제가 9월 달인가 테이크투 인터랙티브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2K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문명, 뭐 GTA, 레드 데드 리뎀션 그 게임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나도 미국 주식을 뭘 살까 하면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종목도 있다라는 걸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마침 또 조정이 왔길래 저는 지금 하루에 현금 있으면 하나 정도씩 사거든요. 한 주씩, 일주일에 한두 주씩 사 모으고 있습니다. 조정이 올 때마다 적금 들듯이 조금씩 사 모으고 있거든요. 나중에 GTA 6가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GTA 6. GTA 6가 나올 때쯤 한번 그때쯤 매도를 할까 하는, 뭐 제 입장에선 장기 투자하는 종목이고요. 지금쯤 사서 다시 또 한 220달러쯤, 200달러가 넘었을 때 팔아도 되고, 뭐 그건 본인의 선택이고, 저는 GTA가 새롭게 출시될 때까지 한번 장기 투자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해외 주식에 대해서 고민 있는 분들, 뭐 이런 종목도 있다라는 걸 한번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뭐 제가 나가봐야 돼서 일찍 마치려고 합니다. 네, FOMC 얘기를 리포트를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증시는 이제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네, 뭐 또 조정이 올 수도 있지만 연기금은 계속 팔고 있고 오늘도 연기금은 1,900억 정도 팔았네요. 네, 여러분들 뭐 자신이 갖고 있는 종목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